네, 안녕하세요. 케이티클라우드 이용욱입니다. 오늘 그 제가 발표하게 될 내용은 이제 Hybrid Cloud를 위한 OpenStack 분산 클라우드 기술이라는 내용이고요. 저는 케이티클라우드에서 공공기업 클라우드에 대한 architecturing하고 서버나 엣지 이런 IaaS 상품에 대한 product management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그 엣지에 대한 그런 기술이나 상품에 좀 관심이 많아서 이번에 그 Hybrid Cloud를 위한 분산 클라우드 기술을 소개하게 되었고요. 뭐 제가 십 년 전에 소프트웨어 개발자로서 이 클라우드를 처음 접했을 때 고성능 대용량 데이터베이스를 클라우드 환경에 쓸 때 그거 과연 가능하겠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뭐 최근에 뭐 클라우드 전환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이제 클라우드를 왜 써야 되는지 그런 질문을 하신 분들은 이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클라우드의 모습을 살펴보면 앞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이렇게 private, public, multi, hybrid 이렇게 클라우드 시장이 나눠지는 것 같습니다. 고객분들이 직접 뭐 상용 혹은 오픈소스 어떤 클라우드 솔루션으로 직접 구축도 하시고요. On-demand, pay user as you go 방식으로 씨에스피 사업자의 그런 public cloud도 이용하십니다. 아울러 public cloud만 쓰다 보니까 조금 risk hedging을 하기 위해서 multi cloud도 쓰시고요. 하지만 최근의 모습을 좀 살펴보면 고객의 중요 데이터는 private cloud에 위치하고 scale out 등이 필요한 그런 workload들은 이제 public cloud에 위치하는 그런 public cloud를 만들기도 하시고요. 혹은 또 개발 환경은 private, 상용 환경은 public, 이렇게 DevOps를 실현하기 위해서도 hybrid cloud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시는 내용과 같이 hybrid cloud를 썼을 때는 private과 public 두 가지를 구축 운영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려움이 많겠죠. 수년 전에 그 모 그 리서치 기관에서 앞으로의 클라우드의 변화 모습을 하단에 있는 그림과 같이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Public cloud의 IaaS, PaaS, SaaS 환경이 고객의 데이터 센터나 POP 혹은 엣지 환경으로 진화할 것이다. 이때 이 hybrid cloud의 모습이 packaging되어 그러한 클라우드가 내려갈 거란 얘기를 했었고요. 한 삼 년 정도 지난 현재 모습을 봤을 때 그런 모습들이 벌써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일, 이 년 전에 공공 클라우드의 그 공공 클라우드 전환 과제, 그리고 금융 고객분들의 차세대 과제, 이런 고객분들의 니즈를 보면은 legacy에 있던 환경들을 이제 클라우드로 전환을 하실 때 나의 전산실에 나만의 클라우드를 만들어 주세요. 혹은 public cloud 내에 나만을 위한 private cloud를 만들어 달라는 그런 요구사항들이 많았습니다.
그분들이 고민을 하실 때 이런 private과 public에 대해서 private은 자신의 전산실에 자신의 어떤 아이티 부서들과 함께 직접 private cloud를 구축하고 사용하게 되고요. Public cloud 사업자의 서비스를 가입해서 public cloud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최근 들어서 클라우드 사업자가 직접 이 private cloud를 만들어주는 packaging cloud 형태의 모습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그 모습을 보면 고객분들은 씨에스피 사업자에게 클라우드를 신청만 하면 이 public cloud 사업자가 private cloud 구축을 대신해주고 운영해주는 그런 모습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분산형 형태의 클라우드를 만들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말씀처럼 legacy 인프라를 직접 구축하고 private cloud나 public cloud를 직접 구축하거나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 위에 on top으로 여러 상용 오픈소스 기반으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해서 관리 운영을 대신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ManageIQ라든지 뭐 Prometheus, 뭐 Zabbix 혹은 뭐 Keycloak, 뭐 Ansible 이런 것들 자동화 tool들을 이용을 해서 자신만의 오픈소스 기반의 하이브리드 관리 플랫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각각 이기종 인프라로 구축 운영된 이런 클라우드 인프라에 대한 구축 운영 부분은 그대로 남아있게 되고요. 컨테이너 기술을 쓰지 않은 이상은 workload에 대한 이동이나 데이터 tiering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해소하기가 어려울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러한 변화 모습들이 public cloud와 private cloud를 보안을 고려하면서 네트워크 연결성을 갖고 하나의 인프라 안에서 관리 운영도 한 번에 제공하고 고객에게 동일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것은 클라우드 플랫폼 자체가 분산 클라우드 기술을 가졌을 때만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가 뭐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에 대한 뭐 비즈니스나 뭐 그런 전반적인 내용보다는 아무래도 OpenStack을 주제로 다뤘는데요. 그럼 이 클라우드 플랫폼 내에서도 이런 분산 클라우드를 지원하는 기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좀 살펴보겠습니다. 클라우드 플랫폼 내에서는 그 중에서 OpenStack은 다음과 같이 cascading, multicell, 디씨엔과 같은 이런 기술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어, OpenStack 같은 경우는 에이피아이 제어라든지 라이프 사이클들을 관리하기 위한 control plane과 직접 브이엠을 생성하고 storage 데이터를 제공해주는 data plane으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control plane과 data plane을 합쳐서 OpenStack cluster라고 부르는데요. 이런 OpenStack cluster를 사이트별로 설치, 설치를 하고 이것들을 연동하는 cascading cloud 모습이 있습니다. 즉 A 사이트에 OpenStack controller와 data plane을 같이 클러스터 형태로 설치하고 B 사이트도 선택, 설치하고 그리고 이들을 관리하는 어, 인증과 에이피아이 통신을 만들어주는 cascading OpenStack을 설치해서 이들을 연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Tricircle이나 트라이오트와 같은 프로젝트가 있었지만 아직 상용 수준에 다다른 기술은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비슷한 기술인데요. Multiple cell은 단일 region, 즉 하나의 OpenStack 클러스터로 아까 말씀드렸던 cascade cloud를 cell이라는 논리적 단위로 나눠서 그 안에 각각의 control plane과 data plane을 위치시켜서 분산 클라우드를 만드는 기술입니다. 이 multiple cell을 주로 쓰는 이유는 어, 하나의 컨트롤러에 에이피아이가 집중됐을 때 거기에 대한 OpenStack 어, 에이피아이 통신에 대한 분산을 목적으로 주로 쓰이는 기술이고요. 저희 오늘 이 시간에 소개해드릴 기술은 Distributed Compute Node라고 하는 OpenStack의 디씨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보-, 우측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이제 하나의 region, 하나의 OpenStack 컨트롤러 내에 control plane과 data plane을 나누되 data plane은 각각의 원격지에 위치한 사이트에 배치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 이 경우 data plane은 어, 원격지에 control plane 없이 only compute node와 storage node만 배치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즉 지리적으로 떨어져 있는 원격지에 control plane이 없는 에이지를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이러한 디씨엔 기술은 이제 OpenStack 커뮤니티와 또 OpenStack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어, 여러 사업을 하고 있는 Red Hat과 함께 같이 공고하는 상용 기술입니다. OpenStack 디씨엔 기술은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제 센터 사이트에 이제 OpenStack을 배포하기 위한 triple O 기반의 undercloud가 위치하게 되고 control node가 배치하게 됩니다. 센터 사이트에는 이제 self storage 기반의 에이치씨아이 형태의 이런 compute node와 storage node가 배포되고요. 또한 많은 또 compute node 확장을 위해서 only compute node만을 배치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합니다. 하단에 위치한 그 edge site에는 이제 디씨엔 사이트라고 얘기를 하면서요. 여기에는 이제 self storage 기반의 에이치씨아이 형태로 이제 compute node와 storage node가 분산 배치될 수도 있고 only compute node도 배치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third party storage로는 이제 분산 사이트를 구성할 수가 없- 없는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해당 compute node에 위치한 local ephemeral disk 기반으로도 브이엠을 생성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디씨엔 기술을 썼을 때는 이제 센터 사이트에 대한 어떤 배포와 운영 관리와 edge site의 배포 운영 관리를 분리할 수 있게 되고요. 독립적으로 패치를 한다든지 업그레이드를 한다든지 각각의 workload들을 분산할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디씨엔 기술이 앞서 말씀드린 이제 hybrid cloud, 즉 분산 클라우드 환경에서 가장 최적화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이 디씨엔 기술을 저희 이제 케이티 클라우드에 접목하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피오씨를 진행을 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좌측에 있는 그림처럼 이제 클라우드를 배포하기 위한 triple O 기반의 이제 디렉터라는 배포 노드를 구성하였고요. 삼중화된 컨트롤 노드, 그리고 컴퓨팅 서비스를 위한 Ceph 에이치씨아이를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edge site에 이제 Ceph 에이치씨아이를 배치를 해서 고객의 workload들을 edge에 담게 되었고요. 각각의, 각각의 망에 대해서는 이제 원직급 management망, 그리고 직접 서비스를 위한 서비스망, storage 통신과 이미지 전송을 위한 storage망을 구성하였고, 그 중간에는 이제 아이피섹 브이피엔으로 조금 POC 환경이다 보니 좀 저렴한 네트워크를 구성을 해서 해당 환경을 검증하였습니다. 주로 이 디씨엔의 키포인트는 기존에 쓰고 계시던 OpenStack을 분산 클라우드하는 배치에서 Ceph 에이치씨아이의 어떤 전문적인 튜닝 포인트와 그 다음에 Glance의 이미지가 어떻게 센터에서 edge로 배포되는지 그런 Glance에 대한 multi-store 기능, 다음으로 고객의 workload에 있는 브이엠과 storage가 바로 통신해야 되기 때문에 Cinder Act Act 이런 어떤 세 가지 기술들이 주요 포인트인데요. 이런 피오씨는 저희 케이티 클라우드와 Red Hat 그리고 전문 파트너사인 라플레스라는 업체와 함께 이 피오씨를 검증하였고 이 피오씨가 잘 성공하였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피오씨를 토대로 저희가 작년 유월에 뭐 Cloud Farm이라는 이런 edge현 상품을 출시했는데요. 이해하기 쉽게 그 에이더블유에스의 Outpost나 Wavelength, 뭐 Azure의 Stack, 뭐 구글의 G, 지씨피, 뭐 그리고 네이버나 엔에이치엔의 Neuro나 Hybrid Cloud 이런 상품들과 유사한 상품들입니다. 이런 하이브리드 분산 클라우드를 위한 씨에스피들의 노력이 많이 있었고요. 케이티 클라우드도 이런 OpenStack의 분산 클라우드 기술을 기반으로 케이티 클라우드 센터에 있는 동일한 하드웨어, 즉 네트워크, 보안 장비, storage, 소프트웨어 stack들을 조그맣게 만들어서 compute node만 고객사의 edge나 on-site에 배치하는 그런 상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use case 그림을 보시면 좌측의 클라우드 센터에 케이티 클라우드 포탈과 컨트롤러, 그리고 자동화 배포를 위한 자동화 설치 모듈을 가지고 있고요. 고객사에는 우측에는 compute node만 배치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지게 됩니다. 저희 구축팀에서 그 Cloud Farm 자동화 설치 모듈을 통해서 센터와 edge 간 신뢰된 전용 회선 내지는 브이피엔으로 망이 구성되었을 때 센터에서 edge로 클라우드 플랫폼을, 즉 OpenStack 플랫폼을 자동화해서 배, 배, 어, 배포하는 게 가장 큰 어, 기능이 되겠습니다. 즉 이 모습은 고객사의 OpenStack 클러스터 한 벌을 전체를 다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compute node만 센터에 있는 인프라를 증설 혹은 배포하는 형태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빠른 배포가 가능하고요. 고객은 자신만의 클라우드 포탈을 만드는 게 아니라 케이티 클라우드 포탈 내에서 drop-down list 형태로 zone만 선택하게 되면은 자신이 원하는 위치에 자원을 provisioning 할 수 있는 그런 강점을 가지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네트워크 같은 경우를 센터와 edge를 일반적으로 에스디웨인이나 혹은 엘투 확장을 통해서 연결하는 기술들을 private cloud에서는 많이 선호하지만 public cloud에서는 자신만의 네트워크를 구성하기를 원하고 타 edge site의 어떤 장애 시에도 자신만의 어떤 독립적인 서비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서비스망에 대해서는 edge site에 대해서 별도로 분리하는 그런 형태로 네트워크를 구성하게 됩니다. 이런 기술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파이브지 엠이씨와 디씨엔 기술을 결합을 해서 상용 사례화를 했는데요. 어, 좀 그림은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이제 우측, 어, 좌측 하단에 고객사에 조그맣게 이렇게 전산실을 만들고요. 그 전산실에 파이브지 엣지와 어, 디씨엔 기술을 결합한 것을 기반으로 그 어, 헬스케어 융합 서비스를 상용 사례화했습니다. 어, 통상 이제 그 MEC 응용이라고 하면은 private 파이브지를 위해서 이제 고객사 앞단에다가 전진 배치되는 이제 지노드비와 같은 이런 통신망을 세우게 되고요. 그 앞단에 이제 어, 컨-, 어, data plane을 처리하게 하기 위한 유피에프라든지 control plane들을 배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빠른 초저지연 서비스라든지 응용을 위해서 해당 트래픽을 가까이 위치한 클라우드로 트래픽을 꺾게 되는데요. 그 꺾게 되는 그 클라우드 인프라 내에 저희가 만들어진 이 클라우드 플랫폼에, 아, 클라우드 팜이라는 상품에 엣지형 인프라가 들어가서 빠른 헬스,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는 그런 음, use cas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저희가 그 디씨엔 기술을 기반으로 클라우드 팜을 상품화했고 해당 기술을 어떻게 활용했는지에 대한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이런 기술들을 보여드리고 여러 곳에서 홍보를 했을 때 많은 뭐 요청사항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내용 중에 하나가 어, 왜 이 디씨엔 기술은 이제 Ceph 에이치씨아이에 최적화되어 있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런 부-, 기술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많은 고민을 하였고요. 보시는 그림처럼 그 디씨엔 기술은 어, glance image라든지 block storage, 파일, object storage들이 각각 센터와 edge에 모두 기술들을 잘 제공하고 있으나 third party storage, 대표적으로 뭐 넷앱이나 히타치, 아이비엠 이런 storage에서는 좀 구성하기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런 이유가 그 이미지나 block storage들이 다음과 같은 기술을 잘 support하지 않아서인데요. 저희가 늘 고민하던 게 Ceph storage에 대한 성능 안정성에 대해서는 기술 검증을 하였으나 이 software defined storage와 appliance 형태의 third party storage에 대해서는 각각의 일장일단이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에스디에스 형태의 Ceph storage도 잘 지원할 수 있지만 appliance 형태의 third party storage도 제공할 수 있는 기술이 없을까, 그런 고민을 하였고요. 그래서 이러한 디씨엔 기술을 조금만 개선하면 그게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런 디씨엔 기술을 조금 살펴보기 위해서 이 분산 클라우드 기술을 어떻게 구현하였는지 조금 좀 더 깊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그 센터와 edge의 workload를 쭉 분리했을 때 실시간 transaction이 있고 이벤트 기반의 transaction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통상 서비스, 서비스망 같은 경우는 north south traffic이나 east west traffic에 대해서 센터와 edge 간을 연결도 하지만 public cloud의 특성상 통상은 분리하고 장애에 대해서 분리하는 그런 형태를 많이 가져가게 됩니다. 이에 반해 storage망 같은 경우는 센터와 edge를 연결하려고 하는 그런 고속의 기술보다는 각각의 망을 분리해서 자신만의 사이트에서 고속의 성능을 내려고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이에 반해서 에이피아이 통신이라든지 이미지 전송은 이벤트 방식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를 잘 컨트롤할 수 있다라 그러면 분산 클라우드를 완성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실제로 그 센터 내에서 브이엠이 생성되는 과정을 살펴보면 브이엠 생성에 대한 요청이 왔을 때 Glance 이미지에 있는 그 이미지가 컨트롤러를 통해서 storage node에 있는 이제 block storage로 그 해당 이미지가 올라가게 되고요. compute node에서 브이엠이 생성될 때 그 mount point를 block storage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서비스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대다수의 이제 storage 기술들은 캐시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요. 한번 그런 이미지가 load 됐을 때는 그 이미지를 Glance에서 땡겨오지 않고 바로 storage에 있는 캐시로 브이엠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걸 똑같이 엣지에 적용했을 때 아마 우측에 있는 엣지에서도 그런 이미지를 불러오고 storage에 있는 그 이미지를 기반으로 브이엠을 만드는 그런 동일한 모습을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그 이미지 기술을 빼고 센터에 있는 이미지를 엣지 쪽으로 전송을 해줘서 그걸 가지고 어, 브이엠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디씨엔 기술은 여기서 edge에도 Glance가 위치하기 때문에 이런 센터와 엣지 간의 이미지가 전송되는 게 없는 거고요. 저희가 이번에 준비하게 된 기술은 그 센터와 엣지 간의 이미지 전송을 최소화하고 엣지에 있는 caching 기술을 이용해서 브이엠을 생성해주는 그런 기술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저희 ideation을 하게 됐을 때 가장 먼저 살펴본 게 이미지에 대한 caching 기술인데요. OpenStack에서는 이러한 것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사전에 이미지 pre-caching이라든지 캐시에 대한 duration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그림처럼 브이엠을 최초로 만들 때 이미지 캐시가 없는 경우에는 Glance의 이미지에 있는 거를 컨트롤러의 특정 경로, 즉 var lib 그 cinder의 conversion directory에 해당 이미지를 업로드하게 되고요. 그런 이미지를 실제로 어, 그 block storage가 있는 곳의 endpoint 경로에 엔에프에스 형태로 해당 이미지를 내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 캐시가 없는 브이엠을 최초에 만들었을 때 로직이고요. 이렇게 볼륨이 만들어졌을 때 storage 내부에서는 캐시를 만들게 되고 그 다음부터는 하단에 있는 그림처럼 이미지를 컨트롤러에 불러와서 그 해당 이미지로 브이엠을 만들어준 게 아니라 storage 자체에서 그 해당 이미지를 기반으로 브이엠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브이엠을 생성할 때 이미지 전송 기술 플러스 그 캐시가 지속되는 시간을 늘려준다면 이러한 기술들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했었고요. 어, 일부 third party storage에서 이런 캐시 만료 시간을 증가할 수 있는 어, 그런 기술들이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그림처럼 이제 Cinder pool에 대해서는 전체 이미지에 대해서 풀 관리를 위해서 일정 용량이 됐을 때 스스로 이미지를 삭제하는 기술이 있는데요. 그 볼륨을 삭제하는 기술이 있는데 이 볼륨에 삭제하는 기술에서 한 번이라도 이 캐시를 히트하지 하지 않는 그런 이미지들만 삭제하는 그런 설정을 추가해서 이미지 캐시 기능과 이런 캐시에 대한 duration을 조정하여서 저희가 원하는 그런 third party storage에서도 이런 디씨엔과 유사한 기술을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좀 구현을 해봤습니다. 해당 그림이 저희가 이제 생각했던 일명 이제 Distributed Availability Zone이라는 DAG 어떤 프로젝트였는데요. 그런 기술들을 가능하기 하기 위해서 현재 제공하고 있는 OpenStack의 일반적인 배포 기술과 디씨엔 기술의 배포 기술 중 OpenStack 주요 component들을 센터와 edge site에 다르게 좀 배포를 해봤습니다. Nova의 에이피아이나 compute node는 기존과 동일하게 각각 control plane과 data plane에 배포를 하였고요. Glance의 에이피아이가 디씨엔의 경우 그 센터 사이트에 위치하던 거를 이제 디에이지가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이 기술에서는 센터 사이트에서는 Glance 에이피아이만 배치하고 edge side에는 Glance backend만 연결하는 그런 형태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Cinder 같은 경우도 OpenStack의 에이지를 Nova 에이지와 Cinder 에이지로 묶고요. Edge side를 배포할 때는 Cinder 볼륨을 놓지 않고 edge site의 Nova와 Cinder Cinder 볼륨을 에이지로 엮어서 해당 서비스를 올릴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고요. 기존에 좀 제공하지 않았던 Manila 기능에 대해서도 저희가 third party storage 기반으로 나스에 대한 backend를 연결하여서 해당 DAG 구조에서는 블록이나 이미지, NAS 서비스들이 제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OpenStack component들을 재배치해 보았습니다. 우측 그림은 좀 잘 보이시지 않는데요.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control plane에 있는 Nova가 어떤 서비스 요청을 받았을 때 compute node와 서로 서로 통신을 하면서 어떻게 Glance 캐시와 볼륨을 만들어내는지 그런 그림들을 도식해 봤습니다.
이런 기술 검증을 할 때는 저희가 클라우드 사업자로서 많은 기술 검증 케이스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분산으로 움직이는 그런 데이터 흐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봤습니다. 센터나 edge site에 각각 브이엠을 잘 만들고 root나 데이터 디스크를 잘 붙일 수 있는가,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미지 caching들이 잘 만들어지는가, 그리고 장애나 작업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live migration이나 host evacuate, 그리고 고객의 주요 데이터들을 백업을 할 수 있고 복구할 수 있는지, 그리고 디씨엔에서 제공하지 않았던 NAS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과연 그렇게 센터와 edge 간 이미지가 서로 잘 전송되고 저희가 원하는 시간 내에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져 있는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시험 시나리오를 만들었고요. 약간 노란색으로 표시한 바와 같이 instance snapshot을 위한 백업 복구라든지 일부 캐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성능적 제약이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능적 기-, 제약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제가 다음과 같은 좀 대안을 마련했는데요. 일단 캐시가 없는 이미지는 아무래도 센터 내에서 이미지를 어, 컨트롤러로 불러오고 그 이미지를 edge site로 내려주기 위해서 브이엠을 생성했을 때 한 수분 정도의 어떤 시간이 소요된 걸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캐시된 이미지를 사용했을 때는 수초 내에 이렇게 브이엠이 만들어진 걸 확인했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 caching된 이미지로 전체 브이엠의 라이프 사이클을 담보하되 이 볼륨으로 이미지 생성, 즉 edge site에 고객이 브이엠을 만들고 백업을 했을 때 센터에 위치한 이 glance로 이미지가 전송되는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edge site에는 snapshot을 떠서 이 snapshot으로 볼륨을 만들고 이 볼륨으로 브이엠을 당시 생성하는 이런 방법을 채택해서 센터와 edge site에 대한 이미지 전송에 대한 리스크를 hedging하였습니다. 현재 이 클라우드팜이 일 점 영에서 이러한 기술을 쓰다 보니 저희가 서버에 대한 그 하드웨어도 좀 스펙을 올렸고요. 최신 하드웨어로 storage 기술도 다음과 같이 좀 향상되었습니다. 최대 코어라든지 최대 메모리는 이제 하드웨어 성능을 기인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되었고요. 실제 영구 storage를 에이치씨아이 형태로만 제공했던 거를 에이치디디나 에스에스디 타입의 어, 약 일 페타 정도 수용할 수 있는 엣지 환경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추가로 뭐 나스도 제공하게 되었고 전체적으로 센터 환경과 동일한 엣지 환경을 만들 수 있던 그런 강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번 그 프로젝트를 뭐 아까 뭐 디에이지 프로젝트라 얘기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저희가 한 이 년 전에는 이제 공공금융, 기업 등 이런 여러 고객의 요구사항에 대해서 public cloud 기반의 edge형 클라우드인 중간에 보이시는 on-premise 클라우드에 좀 focusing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센터와 동일한 어떤 인프라 구성과 운영 관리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요. 이번에는 고객사에 위치하는 그 클라우드 외에 저희 센터 내에 위치하는 private cloud 혹은 edge cloud도 좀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기반 기술을 확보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가 지금 이십삼 년에 좀 대규모 hyperscale 저희 클라우드 zone을 만들고 있는데요. 지금 가운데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한 그림과 같이 저희 공공 클라우드 controller layer와 기업 컨트롤, 아, 기업 클라우드 controller layer를 이 hyperscale 클라우드 센터에 만들면서 저희 센터 내에도 공공존과 민간존을 만들면서 고객이 언제든지 민간, 기업이나 어, 공공존을 원할 때 이런 DAG 기술 기반으로 고객의 edge site에도 나갈 수 있는 그런 기반 기술을 준비하고 있고요. 해당 그 hyperscale zone은 조만간 오픈할 예정이오니 어, 그 부분들에서 나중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 엣지 확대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뭐 private 파이브지나 특화망 등 이제 자신만을 어 뭐 네트워크를 원하는 고객들을 위해서 파이브지에 대한 액세스와 코어망을 이렇게 분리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단에 있는 파이브지 gNodeB 뒷단에 user plane과 control plane을 전진 배치시키기도 하고요. 혹은 user plane만 배치하기도 하는데 이때 그 user plane 이하에 엠이씨로 응용으로 나왔을 때 그 앞단에 고객의 주요 데이터들을 아이오티나 에이아이 혹은 오티, 아이티들로 헤쳐지는 이런 모습 속에서 앞단에 어 고객의 자산 쪽에 있는 곳에는 아이오티 엣지를 배치하고 또 그런 데이터와 주요 응용들은 또 센터나 혹은 이런 중앙에 모여있는 cloud farm 형태의 엣지 형태로 제공하는 이런 모습들을 저희가 그리고 있고요. 이런 고객의 use case를 많이 발굴해서 앞으로 이런 분산 클라우드의 모습을 만들려고 뭐 여기까지 그 OpenStack과 hybrid cloud 기반으로 저희가 어떻게 기술을 받아들였고 또 피오씨를 하고 또 이런 기술들을 개선하고 어떻게 use case를 만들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어, 또 궁금하신 사항은 오늘 이 시간이나 뭐 자리를 마치고 혹은 다음 시간에도 질문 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